자, 장난감으로 행복을 전달할 래퍼 MC guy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아, 목소리 너무 작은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들 래퍼 MC guy입니다. 반갑습니다. MC guy. MC guy. 돌아오는 토요일이죠. 자, 삼월 구일에는 제가 마흔아홉 번째 지역아동센터를 방문하는 날입니다. 자, 어느덧 벌써 또 마흔아홉 번째가 됐습니다. 장난감으로 봉사활동을 시작한 지 이천십육 년도부터 시작을 했는데 어느 순간 이제 만 팔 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또 도와주시는 분들과 함께 열심히 올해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방문할 곳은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에 위치한 자, 꿈사랑 지역아동센터라는 곳인데요. 스물일곱 명의 친구가 있는 곳입니다. 이번에 우리 아이들 만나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떨립니다. 네, 원래는 이월 달에 방문을 했었어야 되는 건데, 네, 계산 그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삼월 구일에 예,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정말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올 건데요. 네, 이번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어요. 네, 선물 소개 타임 시간이 없으면 너무 섭섭할 것 같아서, 네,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네, 어떤 분들이 어떤 선물을 도와주셨는지 빠르게 소개해드리고 꿈사랑 지역아동센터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물 소개 타임 고고고!
Check.
지아이조 삼 종하고 그 다음에 에스디 건담, 그리고 또 인형, 그리고 이 심당이 보이죠? 이제 인형들, 그리고 또 이렇게 간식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안산 제일교회 강승희 집사님께서 푸바오 가방, 헤세드 찬양팀의 또 우리 시연 누나, 시연 누나가 또 이제 피규어, 피규어 세트를 또 보내주셨습니다. 지아이조 컬렉터십니다. 엉클님께서 부트바스터 배틀 세트를 네, 보내주셨습니다. 열둘님께서 이번에는 또 스파이더맨 레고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평촌 성심병원의 우리 유진숙 선생님께서 어, 너무나 이쁜 미미 인형 보내주셨고요. 그다음 또 제가 다니는 인천 성모병원에서 남소영 선생님께서 이번에는 판다 인형, 어우, 판다가 대세인가 봐요. 네, 판다 인형을 보내주셨고요. 이성희, 성희 누나께서 또 레고, 그 다음에 또 이번에는 또 신동혁 선생님께서 또 저랑 또 절친이신데 우리 또 신동혁 선생님께서 멋진 마블 위플래시를 또 보내주셨습니다. 네, 최미선 미사이 누나께서 또 시크릿 주주 인형하고 또 미미 인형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이종환 또 우리 형님께서 또 먹는 즐거움, 가지고 노는 즐거움, 자, 킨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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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 세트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늘 또 함께 해주시는 우리 보석이 짱님께서 야, 또 해리포터 레고, 아, 해리포터 레고는 뭐 남녀노소 가릴 거 없이 다 좋아하는 또 레고잖아요. 또 해리포터는 플레이모빌 또 같은 컬렉터 식구입니다. 어, 우리 새콤새콤 새콤이님께서 어, 네, 이렇게 큰 거를 보내주실 줄 몰랐어요. 이렇게 또 아, 플레이모빌 또 컬렉터 보니까 이렇게 또 큰 거를 보내주셨어요. 요거는 이번에 그 행운권 추첨할 때 제가 일 등으로 하려고 이렇게 이제 놔뒀습니다. 네, 책이랑 요, 어, 기사 성 시리즈 또 플레이모빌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분도 함께 해주신, 늘 함께 해주시는 분이죠. 우리 또 흰둥이님께서 동물지우개 연필 세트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또 낙강데스 형님께서 이번에는 에스디 건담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저랑 친한 또 최우빈 작가님, 이재성 작가님께서 또 정글의 법칙 또 책을 도와주셨습니다. 전국에 또 에피 컬렉터가 모여있는 톡방, 석준이 에어님이 이제 방장으로 계시는 그 톡방에서 어, 석준이 에어님이랑 포함해서 총 열두 분께서 또 라이언 인형이랑 또 뭐 라이언 프라모델 세트를 왕창 또 보내주셨습니다. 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사이드쇼 쓰리제로 소프스튜디오 블리츠웨이 총판 업체 이글루토이, 이글루토이 샵 사장님하고 저는 이제 이십 년 지기 또 의형제인데, 아, 이번에는 또 소프스튜디오 또 총판답게 소프스튜디오 또 피규어를 뭐 톰과 제리 막 이렇게 미키마우스 뭐 이렇게 관련된 요런 또 멋진 이쁜 귀여운 피규어들을 또 보내주셨습니다. 안산 중앙역에 위치한 그 토이 친구 샵이 있는데요. 어, 제가 이제 늘 갈 때마다 도와주시는 사장님인데, 아, 이번에 가게를 넓히셨더라고요. 이번에 가까운 곳에 옮기시는데, 와, 저 매장 지금 공사하는데 한번 가봤거든요. 와, 이번에 좀 안산 중앙역에 위치해 있으니까 가까이 좀 사시는 분들은 방문하시면 정말 볼거리가, 예, 많아질 것 같습니다. 벌써 기대가 되더라고요. 저 한창 공사 중이셔갖고 전시된 건 못 봤는데, 아, 오픈하면 빨리 가보려고요. 예. 토이 친구 또 사장님께서 자, 피규어랑 디지몬 카드 세트를, 네, 도와주셨습니다. 어, 익명의 컬렉터분, 네, 어, 누구라고 이제 밝혀드릴 수는 없지만, 네, 자기는 이제 이름 밝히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네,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정말로 크게 <laughs> 많이 또 이번에 이제 포켓몬 관련 또 피규어 또 뭐 프라모델 왕창 보내주셨어요. 정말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분도 또 익명의 또 레고 컬렉터 분입니다. 어, 최근에도 많이 도와주시는 분인데, 어, 늘 요즘에는 이분이 보아, 이분이 보내주시는 것들로 행운권 추첨을 많이 하거든요. 정말 크게 크게 보내주셔가지고 이번에도 또 레고를 많이 도와주셨는데, 이번에 이제 보내주신 것 중에서 예, 요거는 이제 행운권 삼 등 이제 상품이고, 요거는 이 등 상품인데, 아, 정말 이번에 정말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아, 아이들 선물이 풍성해졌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많은 선물을 보내주셨는데요. 소중히 하나하나 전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네, 잊지 마시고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자, 꿈사랑 지역아동센터로 고고고! 자, 가위바위보! 자, 주주 미니! 자, 하나씩 받으시고요.
네, 오늘 저희 꿈사랑 지역아동센터를 찾아주신 엠씨가이님 감사드립니다. 또 선물도 풍성하게 많이 보내주신 후원자님들, 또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친구들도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